여러분, 그동안 열심히 살아오셨죠? 가정도 지키고 사회에서도 맡은 바 책임 다하면서 참 애쓰셨습니다. 그런데요, 문득 이런 생각 떠올린 적 없으세요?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무엇을 위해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는 걸까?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현실에 집중해 복잡하게 생각 말고. 또 누군가는 말하죠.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 신을 믿으면 마음이 편해져. 그런데요, 철학자 니체는 전혀 다른 말을 합니다. 신은 죽었다. 아니, 그보다 더 충격적이죠. 우리가 신을 죽였다. 니체는 이 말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진짜 당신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그 질문을 함께 마주해 보려 합니다. 니체가 왜 이런 말을 했는지, 그리고 그 말이 지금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천천히 그러나 깊이 있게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신은 죽었다. 이 말 처음 들으면 종교적인 선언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니체가 말한 신은 단순히 종교의 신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가 말한 신은 우리 삶을 지탱해주던 절대적 기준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착하게 살면 복받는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 희생하면 나중에 보상이 있을 거야. 이런 말들 우리 모두 들어왔고 믿어왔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견디게 했고 버티게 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현실은 꼭 그렇게 흘러가던가요? 성실한 사람이 먼저 무너지고 양보한 사람이 바보가 되고 정직하게 살았는데도 허무함만 남을 때, 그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 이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구나. 그 순간 우리 안의 신은 조용히 죽은 겁니다. 니체는 이걸 이야기한 겁니다. 더 이상 우리를 이끌던 기준은 사라졌다. 그 기준을 믿고 살 수 없게 되었다. 이건 단순한 부정이 아닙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요구한 겁니다. 신이 죽은 시대, 기준도 목표도 흔들리는 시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니체는 말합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그가 제시한 새로운 인간상, 그게 바로 초인입니다. 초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엄청나게 강한 영웅? 아닙니다. 초인은 이런 사람입니다. 스스로 삶의 의미를 만드는 사람. 남이 정한 길이 아닌 자기 기준으로 사는 사람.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 삶을 긍정하는 사람. 쉽게 말하면 남의 인생이 아닌 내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 중년이 된 지금 이 말이 더 깊이 와닿지 않으세요? 젊을 땐 따라갔죠. 사회가 정한 성공의 기준, 부모가 말한 안정된 삶, 타인의 기대에 맞춘 선택들. 하지만 이젠 묻게 됩니다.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인가? 이 길은 내가 선택한 걸까? 선택당한 걸까? 그 질문을 진지하게 마주하는 순간 이미 당신은 니체가 말한 새로운 인간의 길 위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니체의 철학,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말이 어렵지 생각보다 단순하고 실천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왜? 라고 묻기. 무언가 선택할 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이걸 하려는 이유가 뭘까? 진짜 내가 원해서 하는 걸까? 아니면 남들이 원해서? 이 질문 하나만으로 여러분은 타인의 삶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불편함을 피하지 않기. 니체는 말합니다. 진짜 성장은 고통에서 나온다. 불편함은 변화의 신호입니다. 그걸 무시하지 마세요. 말하지 못했던 감정 꺼내보기. 나에게 맞지 않는 인간관계 정리해보기. 늘 두려워 피하던 선택 정면으로 마주하기. 그 안에서 우리는 진짜 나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세 번째, 오늘 같은 하루 다시 살아도 괜찮을까? 니체의 철학 중 하나인 영원회귀 들어보셨을까요? 똑같은 하루가 끝없이 반복된다면 오늘을 그렇게 반복해도 괜찮으신가요? 이 질문을 하루의 끝에 해보세요. 그게 삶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중년의 삶은 무너지는 것을 받아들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젊음의 꿈이 조금씩 사라지고 삶의 방향이 흐릿해지는 시간. 하지만 니체는 말합니다. 옛 기준이 무너질수록 새로운 삶을 창조할 수 있다. 신이 죽은 그 자리엔 너 자신이 있어야 한다. 지금부터라도 괜찮습니다. 한 걸음씩 스스로 선택한 인생을 살아보세요. 타인의 기준이 아닌 당신만의 목소리로 사는 삶. 그게 바로 니체가 말한 진짜 인간, 초인의 삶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신념으로 지금껏 살아오셨나요? 그 신념은 지금도 살아있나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